아, 우리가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어, 묵상, 어, 경건의 삶 그러죠. 어, 큐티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한 주간 묵상했습니다. 말씀을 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이제 큐티해야 될 건지 큐티에 대한 방법도 봤고 또 큐티에 대한 정의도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큐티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오늘은 오늘 새벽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직접 한번 해보기도 했어요. 어, 이제 올 한 해 동안 계속해서 생명의 삶 이 큐티 교재에 따라서 그 스케줄에 따라서 말씀을 이제 묵상해 나갈 텐데, 어, 그동안 계속해서 해왔었던 우리 성경 통독은 어, 말씀을 계속 꾸준히 읽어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흐름을 따라가는 겁니다. 어, 그런데 어, 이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 흐름도 흐름이지만 그 흐름 안에 있는 어, 오늘의 본문 말씀을 더 깊이 이제 보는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본래 유대 지역에서 오늘 본문 이전에 있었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유대 지역에 사역을 하셨었는데 그 유대를 떠나서 이제 갈릴리로 그분의 사역의 장을 이제 옮기십니다. 어, 유대에서 이제 사역하실 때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셨죠. 그리고 어, 세례 요한 또한 세례를 베풀었었는데 그때 이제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와서 이야기를 하죠. 선생님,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금 예수님에게로 가서 어, 지금 세례를 받습니다. 이렇게 어, 이야기하는 내용을 어제 봤는데 오늘 일 절에 보면 그걸 표현하고 있어요. 이제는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사람보다 예수님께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거예요. 근데 사실은 오늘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직접 세례를 줬다라기보다는 제자들이 세례를 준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그 사역으로 이렇게 분류가 됐고, 바리새인들이 이제 그 백성들의 종교적인 어떤 동향들을 살폈던 거죠. 그래서 보니까 이제 요한에게서 예수에게로 그 사역의 중심들이 옮겨져 가는 모습들을 바리새인들이 이제 눈치를 챈 겁니다.
어, 어떤 이유에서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어, 지금 어, 사역지를 그 유대에서 갈릴리로 이제 옮기셨어요. 어, 혹자는 어, 이제 예수님에게 그 포커스가 맞춰지기 시작하니까 어, 늘 세례 요한과도 항상 대척점을 이루고 있었던 이 바리새인들이 이제 예수님에게로 그 어, 중심이 옮겨지니까 이제 예수님과 이제 계속해서 부딪힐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상황이 되겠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들과 어, 직접 논쟁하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이 더 어, 소중하고 또 급하기 때문에 그들과의 싸움을 피하시고 지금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어, 유대에서 갈릴리로 갈 때에는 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가장 빠른 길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서 어, 가는 거였고요. 다른 하나는 사마리아 지역을 통하지 않고 다른 길로 돌아가는 거였어요. 어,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걸어가면 사흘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어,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고 요단 동편 베레아 쪽으로 돌아서 가게 되면 어, 이렇게 사흘이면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일주일, 칠 일을 걸려서 가야만 됐어요. 그러니까 거의 두 배 이상이 걸리는 거죠. 그런데 어, 당시 유대인들은 왜 그 빠른 길을 제외하고 어, 칠 일에 걸쳐서 베레아로 어, 돌아갔을까? 어, 유대인들은 당시 이 사마리아 지역을 에, 통과해서 가는 것을 어, 극혐, 싫어했습니다. 아, 그거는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와도 관련이 있는데, 어, 이스라엘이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져서 어, 분열 왕국 시대가 이어지다가 어, 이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칠백이십이 년, 비씨 칠백이십이 년은 멸망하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앗수르는 혼혈 이주 정책을 씁니다. 그래서 다른 민족을 이스라엘에, 이스라엘로 이주시키고 또 이스라엘에 있는 백성들을 다른 나라로 이주시켜서 혼혈 민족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순수한 혈통이라고 하는 그런 자긍심들을 다 무너뜨리는 거죠. 어, 그런 정책 하에서 어, 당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어, 무너지고 난 다음 어, 이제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당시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였는데 이 사마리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순수한 유대인의 혈통, 이스라엘의 혈통을 갖지 못한 채 이제 혼혈인이 됐던 거죠. 근데 여러분 잘 아시지만 유대인들은 이 혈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방 민족과 피가 섞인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제 아주 이방인처럼 취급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 그들을 상종하지 않고 그들을 대하고 만나는 것조차 싫어했던 거죠. 그래서 삼 일이면 갈 수 있는, 사마리아를 통해서 가면 삼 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베레아로 돌아서 칠 일에 걸쳐서 어, 갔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오늘 그랬었던 그 지역을 예수님은 지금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서 가시고 계세요. 예수님 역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었던 많은 제자들 역시 유대인들이었죠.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지금 다른 유대인들과 같이 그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사마리아를 통해서 가고 있어요. 그것은 그곳에서 만날 한 영혼을 위해서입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어, 거기 수가라 하는 한 동네가 있는데 어, 거기에 보면 어, 야곱이 이제 그들에게 물려줬었던 어, 우물이 있어요. 어, 그 우물은 아주 수심이 이제 한 사십 미터 정도 내려가서 그 수원에서부터 물을 끌어올리는 그런 마르지 않는 그런 우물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특별히 중동 지역에 있어서 그 물의 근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그 우물이 야곱에게서 물려받은 그 우물이 굉장히 중요했죠. 근데 이 수가라 하는 동네에 그 우물이 있었는데 그 여인, 거기에서 예수님이 한 여인을 만나요. 근데 예수님께서 만난 그 여인을 만난 시각, 시각이 언제냐면 육 절을 보세요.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안, 아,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몇 시요? 여섯 시쯤 되었더라. 그랬어요. 여섯 시쯤. 이 여섯 시라고 그러는 건 아, 우리나라 시각의 여섯 시가 아니고 유대 시각의 여섯 시예요. 유대 시각의 제삼 시는 아홉 시, 그리고 제육 시는 열두 시, 제구 시는 오후 세 시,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제육 시, 여섯 시였어요. 한낮입니다. 아, 우리나라도 한여름에 한낮이면 무덥지만 당시 이 중동 지역에 한낮이면 얼마나 무덥겠어요. 그러니까 아, 우물에 물을 길러 와도 어, 선선하고 시원한 아침 저녁으로 오지 이렇게 한낮에 오지 않아요.
어, 그리고 어, 아침 저녁으로는 물길로 온 사람들을 거기서 만나서 함께 교제도 하고 하는 그런 어, 좋은 어, 교제 장소가 되기도 한 곳이 바로 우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건 아침 저녁이고 이 한낮인 어, 정오 열두 시에는 누구도 여기에 우물을, 어, 우물에, 우물에 물을 길러 오지 않습니다. 더구나 한 여인, 여인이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 어, 이 한 여, 여, 사마리아 여인 하나가 어, 이 열두 시에 물을 길러 그곳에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 여인이 일반적인 다른 어, 사람이 아니라 뭔가 어, 신분적으로 어, 소외된 계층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섞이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한낮에 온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이 말을 걸어요. 칠 절에 보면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하면서 말을 겁니다. 낯선 남자가 여자에게 말을 거는 것도 그것도 사실은 쉽지 않은 건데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 그리고 이 한낮에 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신분이 소외된 어떤 계층일 텐데 그 여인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예요? 예수님이 바로 이 여인을 위해서 오늘 이곳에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유대인들이 싫어라 하는 그 사마리아 땅, 그리고 이 수가성의 우물가에 예수님께서 여기까지 오셔서 그 여인에게 신분적인 그리고 민족적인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말을 걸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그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영혼을 구원해서 구원하는 그 사랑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예수님께서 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 하늘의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마리아 성 수가에 있는 그 여인을 찾아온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그 하늘의 높은 곳을, 그 보좌를 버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는 이 땅, 이 자리에 육신을 입고 찾아오셨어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낯선 거죠. 웬 유대인 남자가 자기한테 말을 걸어오니까 이게 일상적이지 않으니까 묻습니다. 아니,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찌 사마리아 여인인 내게 물을 달라 합니까? 물을 달라 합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하죠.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어, 음식을 함께 나누지도 않고요. 또 어, 그들의 그릇을 또 같이 사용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하는 것은 물을 떠서 이제 같이 쓰려면 그릇도 같이 써야 되는 거고 또 물도 그 먹는 물을 같이 먹는 건데 유대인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 여인이 정말 어, 놀라운 거죠. 당신은 유대인 아닙니까? 유대인인데 어떻게 사마리아인인 나에게 이렇게 에, 물을 달라 하고 말을 걸고 그럽니까? 이제 묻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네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네가 누군 줄 알았더라면 너는 나한테 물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한테 생수를 구했을 거다. 응? 지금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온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네가 알았다면 지금 너는 이 자리에서 그 영생을 나한테 구했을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의 그 말을 이해를 못해요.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볼 때 니고데모의 와의 대화 속에서도 예수님은 계속 영적인 걸 이야기하는데 니고데모는 계속 육적인 걸 생각하니까 그 말의 흐름을 이해를 못하잖아요. 오늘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이 영원한 영생수, 어, 영적인 것들을 이야기하니까 이 어, 사마리아 여인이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을 수 있어서 나한테 생수를 주겠다 말다 하는 겁니까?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인은 지금 이 영적인 예수님의 대화를 이해하지 못한 채 지금 이성적인 그런 거에 지금 매여서 지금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십이 절에 보면 어, 또 그렇게 여인이 물어요. 이 지금 그 우물 자체가 어, 이스라엘의 조상인 야곱 때부터 어, 야곱이 이 우물을 이제 물려줘서 사마리아의 중심에, 사마리아의 이 세겜 땅에 이 지금 우물이 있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야곱을 너무나 너무나 이스라엘의 조상이기도 하지만 이 우물을 물려준 사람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묻는 거죠. 당신이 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야곱보다 더 크니까. 아니, 어떻게 야곱하고 비교할 수 있겠어요? 비교할 수 있겠어요? 그죠? 어, 하나님이신 그분을 어떻게 야곱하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여인이 아직 그 내용들을 어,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지 못하면 어, 우리는 이 여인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꼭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그분을 만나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야곱보다 당연히 크고 이 땅을 다스리는 대통령 그리고 그 어떤 권세를 가진 사람보다 더 큰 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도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시고 또 이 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가면서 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함께 우리 찬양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